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차갑게 식어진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치료의 강선으로 따뜻하게 하시며 생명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열어주셔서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그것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말씀을 함께 읽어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어, 술 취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방탕한 것이니 어, 당연한 것이죠. 술을 먹게 되면 본인의 생각과 같이 움직여지지 않고 어, 인간의 어떤 육신의 본능을 쫓아서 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술을 멀리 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여기서 술과 성령을 대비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이 있고 그 반대편에는 성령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생각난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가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성령을 충만하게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어, 물론 이제 훈련을 거쳐서 이제 완숙에 다다르겠지만 처음 성령 받은 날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 그냥 느낌이나 뭐 어떤 에너지 이런 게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오신 날 혹시 기억나세요? 기억이 안 나시면 어, 이제 다시 성령 충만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 받게 되면 일단 먼저는 제정신이기가 힘들어요. 예, 이 감격과 어, 이 설렘과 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각 사람에게 다 다르게 다가가시거든요. 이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되면 어, 우리 사도행전에서 읽은 것과 같이 인생이 변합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것, 이것과 이 술에 취하는 것이 조금 비슷해요. 술에 취하면 자기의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고 자기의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지 않죠. 근데 성령에 충만하면 비슷합니다. 내 뜻과 내 본래 자아대로 움직여지지가 않습니다. 예, 옛 것을 멀리하게 되고 하나님이 새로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이 새로 주신 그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이 새로 주신 그 의의 그 법칙들이 내 안에 존재하면서 내 원래 모습과 다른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술에 취하기보다 또는 술과 비슷한 어떤 약이 있을 수도 있고 약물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요즘 사람들은 어, 그 어떤 마시는 것을 통해서 어, 자기의 어떤 스트레스를 많이 풀기도 해요. 그래서 마시는 어떤 시장을 한번 탐색해 보시면 정말 다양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차도 다양하죠. 예, 그리고 무알콜 뭐 술 같은 것도 엄청 다양합니다. 마트 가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해요. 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편의점 가보셨어요? 맥주가 도대체 어, 종류를 알 수가 없을 정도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 입에 넘어가는 그, 그, 어, 그 혀 끝에 그 느낌을 이제 자기의 어떤 기쁨에, 기쁨을 충족해주는 그런 수단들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에 내 자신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물, 단비와도 같은 그 성령 충만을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본문 말씀 다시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집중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여기서 나오는 시는 그 당시에는 이 신약 성경이 없을 당시였어요. 그러니까 정경화 작업이 약 백 년에서 이백 년 그 사이에 초대교회에서 급하게 하나님께서 작업을 하시는데, 이 정경화 작업 이전에 유대인들이, 그리고 유대인들 중에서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이방인들 출신이었지만 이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이제 돌려보던 글이었단 말이에요, 에베소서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시는 유대인들이 말하는 시와 같습니다. 유대인들이 말하는 시는 무엇을 말하냐면 시편을 말해요. 네, 아시겠죠? 어, 여기서 말하는 시는 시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찬송이라는 것은 어, 유대인이 말한 찬송이잖아요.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그리고 성전에서 불렀던 그 찬송은 이제 시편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예, 시편의 고백들로, 시편의 수많은 기자들이 지어진 그 시편으로 지어진 찬송들을 유대인들이 계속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노래들은 우리가 거룩한 노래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노래들과 같지 않은데요. 세상의 노래들은 특징이 뭐냐면 그 목적이 뭐, 뭐냐? 자기를 만족시키는 거예요. 노래 부르는 사람, 듣는 사람을 만족시키는 데 목적이 있죠. 그리고 자기 자신과 또는 노래를 듣는 이 음악을 듣는 이를 위로하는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만족과 자기 위로가 세상의 노래들의 목적이에요. 그런데 이 신령한 노래들, 거룩한 노래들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노래들입니다. 그러니까 육의 이끌림, 육의 쾌락이 아닌 영의 이끌림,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노래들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화답하며 이런, 이런 뜻이 나오는데요. 서로 화답하면은 공동체적인 어, 신령한 노래 부름이 있어야 한다, 이런 가르침입니다. 이것을 송영이라고 하는데요. 예배로의 부름이라고 합니다. 이 송영이 우리의 찬양 생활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는 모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라는 말씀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마음이라는 것은 심령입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곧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라는 것은 공간이기도 해요. 어떤 것을 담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지, 정, 의가 서로 긴밀하게 연결돼서 연합된 우리의 전인격이 만나는 공간, 장소입니다. 즉 마음으로 주께 노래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전인격, 존재를 다해서 노래하는 것을 뜻합니다. 어, 우리가 뭐 영으로, 영, 지금 성령 충만하신 분은 아, 아멘으로 받으실 거예요. 이해가 되실 텐데 쉽게 와닿지 않는 찬송 방법이죠. 그래서 어, 좋은 예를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런 찬양의 좋은 예가 어, 이사야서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찬송하는 존재는 천상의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이 스랍들, 그러니까 천사들과는 다른 존재들이에요. 천사들보다 더 위의 존재들인데 이 신비로운 존재들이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찬송을 드리고 있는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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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아멘. 이사야서에 기록된 말씀인데요. 이사야서는 구약의 성도들이 읽고 전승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계시의 말씀인 요한계시록이 있으므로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읽고 전승해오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구약의 성도들이 읽을 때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시였고, 요한계시록은 현대 성도들이 읽고 들을 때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더 읽고 살아있는 계시의 말씀, 세부적인 가르침과 메시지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 스랍들의 찬송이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요한 사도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시의 말씀들과 영상들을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면서 가능하게 된 것인데요. 우리가 그 스랍들의 찬송을 요한 사도의 그 시각으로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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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에베소서 오 장 본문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예수님을 초림으로 받아들인 이래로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서 중보자가 되셔서 막혔던 담을 허셨고 케케묵은 과제를 푸셨으며 풀리지 않는 딜레마를 해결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담을 창조하시던 날의 영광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고 담대하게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일을 예수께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완성하셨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함께 읽으시며 예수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영광의 순간을 우리가 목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본문 말씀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오늘 이 가르침을 들으신 모든 여러분들이 맺어야 할 삶의 열매입니다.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우리가 복종을 해야 되냐? 이 피차라는 것은 믿음의 형제들과 사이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복종하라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확실하셔야 돼요. 세상에서 복종이 아니라 믿음의 형제들끼리 피차 복종하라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복종해야 하냐? 바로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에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에 피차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실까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팔 절을 읽겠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 우리의 남은 인생으로 드려야 할 거룩한 인생, 어떤 인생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를 따르는 인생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이 부활의 영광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행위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런 개념적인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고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삼고 있는데 그런 구체적인 행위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라고 했잖아요. 어, 바울 사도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죽는 것, 내가 날마다 죽는 것, 내 자아가 죽는 것, 내 원죄, 내 죄악들이 죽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길입니다. 그렇게 죽으신, 먼저 앞서가신 예수님, 지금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지금, 지금은 어떻게 되셨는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들을 때에 굉장히 우리에게 소망이 넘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미래같이 들리지 않으시는지요? 예수의 길을 따라가시면 그 영광도 우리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의미 없이 싸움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고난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걸음을 힘써 걷는 것은 결코 의미 없는 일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를 찬양하고 있는 지금의 천상의 소리에, 그리고 앞으로도 있을 천상의 소리에 우리가 귀 기울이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기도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